사도행전 5장 9절에서 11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그 베드로는 그녀 자신을 향하여 무엇 때문에 너의 그 일치함으로 그 주님의 영을 시험하게 되었느냐. 봐라, 너의 그 남편을 장사하고 온 사람들의 저 발을 그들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저들이 너를 메어갈 것이다. 하나님 말씀은 아나니아와 같이 거짓말을 하는 삽비라에게 왜 주님의 영을 시험하냐고 말하고 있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주권은 온전히 주님의 것입니다. 뭐 설명할 필요 없죠. 우리 죽었잖아요. 죽었는데 뭔 주권이 있겠어요, 이 땅에. 자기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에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거듭난 새 생명이 되었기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으로 사는 사람이 되게 됩니다. 사람이 된다, 이렇게 해야겠다. 그러나 본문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자기 중심이 남아 하늘의 것인 영원한 생명을 생각하지 않고 땅의 것인 땅의 그것인 육체의 정욕을 따르는 거짓을 생각하며 자신의 욕심을 따라 성령을 속이고 자신들의 주권을 빼돌렸습니다. 이와 같은 사람은 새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이 아닙니다. 여전히 죽어있는 사람이죠. 10절. 그러므로 그는 곧 그 자신의 발 앞에 넘어졌다. 그리고 숨을 거두었다. 그러므로 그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오고 있다. 그 새로운 사람 뭐예요? 아까 설명한 그 새 사람이에요. 새 생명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들은 그녀 자신이 죽은 것을 보았다. 그리고 그들이 메어다 그녀 자신의 그 남편 옆에 장사했다. 삽비라는 넘어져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나니아를 장사하고 온 새로운 생명의 사람들이 삽비라를 그 남편 아나니아 옆에 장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교회 안에 모두가 크게 두려워하는 원인이 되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이 이 일을 들은 것에 의해서 정보가 공유됐겠죠. 교회 안에 두 가지 일로 인해 두려워하는 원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는 우리 바나바도 있는데 그러나 우리는 바나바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예, 두려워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러나 빼고요. 우리는 바나바도 있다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진실하게 에덴을 회복한 사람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나바와 같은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러죠? 어리석게 바나바와 삽비라 같이 그런 어리석은 일들을 경험할 필요 없이 이 바나바와 요셉과 같은 사람, 모든 그리스도인은 하나님 말씀의 뜻을 따라 그 마음과 행함이 진실함으로 일치하며 따르는 사람이, 진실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죠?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진실을 따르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7절에서 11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은요, 교회 사람은 이를 두고 이를 듣고 두려워하는 원인이 되어졌다. 우리는 진실하니까, 진실하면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